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의 티비입니다. 자, 어제 대박팩들 뽑은 다음에 그 뒤에 일반 카드 나온 애들만 한 팩씩 더 뽑아놨었습니다. 자, 주말인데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자판기 팩 뜯어보겠습니다. 자, 일반 카드 뒤에 나온 애들이라 레어 카드 이상은 그래도 나올 거란 말이죠. 자, 히트이 나올 가능성도 높겠죠. 자, 레어 카드 가라르 프리저. 자, 퓨전 아츠. 자, 떴죠, 역시. 짜잔. 후파 V 소드. 자, 소드 나왔나요? 이야, 타타륜 V 슈퍼 레어 카드입니다. 야, 봤죠? 대박이죠. 후파 타타륜 V. 자판기는 일반 팩이 나오면은 꼭 한 팩씩은 더 뽑아보시기를 추천드려요. 벌써 와, 히트이 가디안. 자, 그리고 이브이 히어로즈인데, 이브이 히어로즈는 아, 아쉽게도 어제 뜯은 팩은 히트이 없었어요. 다섯 개 전체에서. 하지만 다른 팩에서 대박이 나왔기 때문에 자, 이브이 다섯 팩에서 오늘 특이를 하나 또 구경할 수 있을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. 광고지. 자, 뭔가 떴죠? 샵 꼬모카, 브란다, 모래꿍, 페르시오. 오, 이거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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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샤미드 V. 자, 그러면은 브이맥스가 아니면은 나올 게 없죠, 사실. 달과 태양의 배지. 자, 조로아크 레어카드. 마지막 팩인데, 짠. 브이맥스 카드 한 장 안 나옵니까? 네, 부적부적 쉐이크. 이렇게 해서 이브이는 샤미드 V 한 장이네요. 야, 어쨌든 후파 V, 샤미드 V, 그리고 타타륜 V 슈퍼 레어카드가 나왔습니다.